안녕하세요. 조이플 빌리지의 마중물 교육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아이를 어떻게 하면 싸우지 않고 잘 깨울 수 있을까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마중물 교육은 간단합니다. 미리 엄마가 아이를 깨우고 싶은 그 시간, 1시간 전에 미리 일어나서 불을 다 켜고 다니고 방 문을 좀 열어놓고 엄마 요리하고 밥을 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아이가 잠이 점점 점점 깹니다. 그리고 1시간 있다가 일어나라고 시키면 금방 일어날 것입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쉽죠? 자, 미리미리 이렇게 불을 켜놓고 준비하면 싸우지 않고 깨울 수 있는 것을 임박해서 막 깨워서 막 싸우느라고 고생하지 말고 한번, 아니면 1시간이 안 되면 1시간 반 전에 더 일찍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마중물 교육입니다. 알겠죠? 여러분 싸우지 말고 아이를 아침에 즐겁게 깨우고 학교 보내십시오. 자, 지금까지 마중물 교육의 조이플 빌리지였습니다.